사실 요즘 힘든 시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럴 때일수록 매일매일 하는 꾸준한 노력이 더 빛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 통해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저희 에브리홈이 두 번째 에브리데이를 마쳤습니다. 에브리데이는 현장에서 고생하시는 팀장님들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매년 저희가 마련하는 자리인데요. 맛있는 식사를 하고 대화도 나누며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아주 뜻깊은 행사입니다. 올해는 팀장님, 매니저님들과 단체 게임을 하면서 그동안 미처 다지지 못했던 팀워크도 새롭게 다질 수 있었습니다.
천사소녀 정답입니다.
저분 되게 신나 보이시네요. <laughs> 그리고 사실 다음 내용이 에브리데이의 핵심 포인트인데요.
오늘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요즘 힘든 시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럴 때일수록 매일매일 하는 꾸준한 노력이 더 빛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 통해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건강 관리 잘 하시면 좋겠다. 가장 소중한 자산인 몸 잘 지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오늘 자리 마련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 구성원들이 그래도 적은 숫자는 아니잖아요. 서로 이렇게 좀 알고 지내고 이런 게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 끝나고 나서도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고요. 일단 세 번째로는 소통하고 참여를 좀 부탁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제 에브리홈이 그냥 단순히 일감을 협력하고 이런 관계보다도 좀 같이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공동체가 되는 게 제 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좋은 방향성이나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사업에 좀 적극 반영할 수 있도록 경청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저희 에브리홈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팀장님들, 매니저님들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집의 모든 것, 에브리홈입니다.